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오늘 상한가랠리에서 준비한 주제는 세계 1위인데 반토막난 유리기판 2기업 4월 큰돈 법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증시가 조정받는 와중에서도 외국인이 100만 주 이상 매집한 핵심 기업이 좀 눈에 들어와서 오늘의 영상 준비했고요. 종목과 더불어서 왜 현재 유리기판 관련 종목들을 주목해 봐야 되는지 그 이유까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선물도 또 드리고 있죠. 오늘의 유리기판 관련 종목뿐만 아니라 다양한 자료집도 내어드리고 있죠. AI 반도체 2배 급등 자료집이라고 해서 최근 증시가 눌림목이 나왔을 때 잘 편입해주면 좋은 급등세를 기대할 수 있는 유리기판, 액침냉각, 소캠, 그리고 EUV 관련된 기업들까지 싹 다 모아놓은 자료집을 만들어놨습니다. 간단한 설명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종목들까지 보기 좋게 정리해놨으니까요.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시면 좋겠죠. 해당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9만 명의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있는 선물이에요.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 마지막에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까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오늘의 유리기판 관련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영상 총정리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트럼프의 상호관세 부과 이후에 전 세계는 공급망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를 하나 만든다라고 하면 이 자동차에 들어가는 엔진이 있을 거고요. 요에 들어가는 이제 강철, 철판, 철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요에 들어가는 이제 다양한 부품들, 타이어, 요런 것들, 다양한 부품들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런 다양한 부품들을 보통 전 세계적으로 필요한 것마다 하나씩, 뭐 예를 들어서 타이어는 한국에서 갖다 쓰고, 뭐 엔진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서 갖다 쓰고, 뭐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최근에는 공급망, 이 상호관세 부과 이후에 보호무역 분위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기업들은 공급망을 재편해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근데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럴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 그럴까요? 첫 번째, 관세를 부과하고 있는 미국의 이미 유리기판 대장인 앱솔릭스가 미국의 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애초에 그리고 유리기판을 만들 때 필요한 게 크게 두 가지예요. 뭐 여러 가지 뭐 소재들이라든가 다양한 것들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근본적으로 유리 자체는 가격이 비싼 재료가 아니고요.
장비들이 굉장히 비싼데 장비 같은 경우에도 핵심 장비들은 미국에서 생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미 미국의 장비 기업들이 주가 되고 부수적인 것들을 한국의 지금 현재 기업들이 몇몇 개 좀 지금 조달하고 있는데 일단 중심이 되는 건 일본하고 지금 이제 미국 쪽입니다. 근데 미국 쪽의 걸 최대한 많이 사용하면 엄청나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미국 본토에서 생산 공장을 짓고 있는 앱솔릭스는 큰 문제가 없다. 그리고 그 이외에 삼성이라든가 엘지라든가 국내 기업들 중에서 유리기판에 뛰어든 시장의 기업들을 보시면 아직 테스트 생산 라인 정도만 만들었고 양산 공장을 만들진 않았어요. 아직 공장을 안 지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수요에 맞는 곳에 수요만큼 공장을 세우면 되겠죠. 삼성전기도 미국 본토에 미국에서 소비될 수 있을 것 같은 유리기판 정도만 공장을 지으면 되기 때문에 사실상 피해가 굉장히 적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거나 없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 굉장히 주목할 만한 섹터로 현재 보여지고 있는데요. 게다가 이제 공장 짓고 성장할 분위기잖아요. 그런 와중에 증시가 조정받으니까 함께 조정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조정받는 가운데에서도 외국인 100만 주가 매집된 기업이 좀 발견이 됐어요. 이런 기업들은 좀 주목해 보시면서 관심 종목으로 꼭 가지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오늘의 영상 준비한 거니까요. 왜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이 주목을 받을지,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떤 기업이 가장 중요해 보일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트럼프의 관세 전쟁부터 설명드려야겠죠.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동맹국 적성국을 적성국을 지금 현재 적국을 가리지 않고 60여 개 가까운 나라에 부과하겠다고 발표한 상호관세가 9일 실제 시행됐습니다. 이게 이제 흔하게 말해서 우리가 뻥카라고 하죠. 도널드 트럼프가 말로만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 시행해버렸습니다. 진짜 무서운 점은 뭐냐면 미국, 한국 같은 국가들의 25% 관세도 미국이 한국이라든가 일본 같은 국가들한테 20% 정도의 관세를 부과하면서도 정말 무서운 게 이제 보복 관세를 했던 중국은 미국에 맞섰거든요. 보복 관세를 내렸던 중국한테는 최종적으로 104%의 관세에 서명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무섭죠. 그래서 정말 그 밉보이면은 과도한 관세를 때려 맞을 수 있다라고 악재가 떠오를 만큼 굉장히 심각한 관세가 좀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러면 정말 공급망이 굉장히 큰 문제가 되거든요. 다양한 국가들이, 다양한 기업들이 정말 난리가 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와중에 한국, 일본 등 우방국을 중심으로 협상을 예정하고 있긴 한데요. 확실히 중국 자체는 협상의 여지보다는 갈등의 여지가 좀 많기 때문에 중국만 해도 기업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와중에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이 괜찮다라고 설명을 해드렸죠. SK앱솔릭스가 2024년도 말에 미국 조지아 양산 공장을 완공했는데 역시나 미국 본토 안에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죠. 그죠? 애초에 이제 AI 반도체는 어차피 중국으로 흘러가기보다는 엔비디아가 TSMC한테 맡겨서 TSMC가 생산해서 미국 내부에서 소비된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요. 미국의 가장 빅테크 많은 기업, 빅테크 기업들이 가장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있고 그 빅테크 기업들이 이 엔비디아의 GPU를 구매해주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AI 반도체 같은 것들이 생산이 됐을 때 사실 큰 문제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3월 지금 이제 26일 주주총회에서 SKC가 유리기판 사업에 대해 연내 가시적 성과를 만들겠다고 밝혀놔서 요것도 조금 기대가 돼요. 오히려 매출이 본격적으로 날 수 있을 만한 기대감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그 이외에 삼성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자는 삼성전기를 통해서 양산 예정인데 아직 양산 공장 없습니다. 그냥 유리기판 테스트를 생산해서 테스트 생산 라인만 만들어 놓고 테스트 생산해서 고객사에게 샘플을 제공하고 있는 중이라서 사실상 관세 부과의 문제를 약점을 피해가는 대표적인 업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유리기판 관련된 기업들 언제부터 돈을 벌까? 피해가 없는 건 알겠다. 그럼 언제부터 돈을 벌까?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언제부터 돈을 벌 것 같냐? 예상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최근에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2025년도 상반기에 세계 최초 유리기판 양산에 들어갈 것이라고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이 얘기는 그냥 이 기관이 그냥 말한 게 아니겠죠. 보통 이런 양산에 대한 이슈는요, 사줄 사람이 명확할 때 보통 이런 예상치를 내놓습니다. 그럼 도대체 누가 사준다고 했을까? 밑에 보면 힌트가 있죠. 이번 연도 2025년도 1월 이 CES에서 최태원 회장이 젠슨 황을 만난 뒤 유리기판을 방금 팔고 왔어 라고 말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미 도입 준비를 시작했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게 바로 지금 현재 대상이 엔비디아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젠슨 황이 엔비디아 CEO니까요. 그래서 뭐 엔비디아의 가능성이 높다. 마침 그러면 상반기에 양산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면 어떤 반도체를 만들 때 적용할 것이냐? 바로 블랙웰 울트라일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직 이건 공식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예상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침 엔비디아가 2025년도 하반기에 블랙웰 울트라를 출시 예정이에요. 상반기 아직 양산 안 됐죠, 여러분들. 이제 곧 양산할 겁니다. 아마 양산이 빨라봤자 5월달, 6월달일 거예요. 양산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면 그 양산 물량을 울트라에 탑재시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현재 있는 상태입니다. 마침 지금 2025년도 1월부터, 이번 연도 1월부터 TSMC의 미국 공장, 조지아주에 있는 미국 공장에 4나노 양산이 시작됐거든요. 이 4나노로 최근에 AI 반도체 만듭니다. 이 엔비디아의 GPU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 블랙웰 울트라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미국 본토 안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현재 이런 양산이 이 블랙웰 울트라의 양산이 진행될 예정이고 이 양산에 아마 이 유리기판이 탑재될 만한 가능성이 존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기도 합니다. 자, 근데 왜 하필 블랙웰 울트라일까? 그 다음 버전 26년도에 출시되는 루빈일 수도 있잖아요. 뭐 지금 블랙웰이 있고 블랙웰 울트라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버전인 루빈이 있는데요. 지금 블랙웰의 울트라는 블랙웰의 업그레이드 버전이고요. 루빈은 완전 다른 지금 현재 반도체다라고 새롭게 설계한 반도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왜 하필 블랙웰 울트라냐? 밑에 힌트가 있는데요. 기억하세요. 2025년 1월부터 TSMC가 미국 공장에 있는 걸 미국 공장을 돌리는데 조지아주에 있는, 근데 이게 4나노 양산이다. 4나노 양산이다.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루빈, 그 다음 버전인 루빈은 3나노로 생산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미국 본토에서 생산하려면 블랙웰 울트라가 맞겠죠. 맞습니까? 그죠? 그리고 3나노가 아직 완벽하게 양산이 뭐 됐다라고 이야기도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재는 4나노를 생산한다는 게 유력하고 4나노로 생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반도체는 블랙웰 울트라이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됩니다. 앞서 보신 바와 같이 SK 앱솔릭스 유리기판 양산 시기하고 엔비디아 블랙웰 울트라 출시 시기하고 굉장히 비슷하기도 하고요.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래서 루비는 아닐 것 같고 3나노니까 미국 본토 안에서 생산에 문제가 없이 잘 생산하려면 보신 바와 같이 울트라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TSMC 미국 조지아주 공장이 3나노 공정은 2027년도 예정이므로 너무 아직 멀었습니다. 그래서 루비는 아닐 것 같다. 바로 이제 블랙웰 울트라에 최대한 적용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특히나 이런 생각을 왜 했냐면 블랙웰이라는 이 그 제품 자체가 발열 문제가 과거부터 있었기 때문입니다. 블랙웰부터 문제가 있었어요. 옛날부터. 밑에 보시면 과거부터 블랙웰 시리즈에는 설계적 결함으로 인한 발열 문제가 있다고 전문가들은 예측을 했습니다. 뭐 제 뇌피셜은 아니고 전문가들이 판단한 기준이에요. 물론 엔비디아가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보시면 세 차례나 출시가 연기된 적이 있습니다. 이거 그 발열 문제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블랙웰 울트라도 똑같은 설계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지니까 사실상 발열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블랙웰 울트라는 블랙웰보다 훨씬 더 성능이 뛰어납니다. HBM을 2배 더 써요. 아, 1.5배 더 써요. 1.5배. 용량을 1.5배 더 쓰기 때문에 발열이 더 심각합니다. 그런데 발열이 더 심한 그 반도체가 제대로 사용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죠. 어떻게든 열을 줄일 수 있는, 뭐 예를 들어 액침 냉각을 사용한다든가 아니면은 그 이외에 설계를 더 다시 바꾼다든가 요래야 되는데, 설계를 바꾸는 거 이렇게 말처럼 쉽습니까? 쉽지 않아요, 여러분. 그런 공정 자체가.
그래서 아마 새로운 이 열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지 않나라는 예상이 돼요. 대만의 커머셜 타임즈는 31일 엔비디아 GB300 블랙웰 울트라 샘플이 나오려면 올해 4분기까지는 기다려야 된다는 보도를 또 했습니다. 이것도 이 밀리면서 또다시 발열 문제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좀 돌고 있거든요. GB300은 올해 2분기 양산에 돌입하고 3분기 대량 생산이 예정되어 있었지만 올해 말이나 돼야 고객사들에게 테스트 샘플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것도 역시나 발열 때문인 거겠죠. 그래서 저는 요런 문제들이 생기는 게 역시나 발열을 잡기 위해서기 때문이고, 이 발열을 잡는데 유리기판이 가장 이제 게임 체인저로 떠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이제 블랙웰이 일수록 이제 유리기판이 더 필요한 거죠. 실제 그럼 어떤 효과가 있길래 유리기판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느냐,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일단 열에 강합니다. 열에 강해서 고열에서 휨 현상이 없습니다. 휨 현상이라는 건 이 그 평면도 자체가 울퉁불퉁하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보통 열에 따라서 조금 찌그러지고 하는데 휨 현상이 벌어지면요, 제대로 전기 신호가 왔다 갔다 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중간중간에 이제 저항이 증가하게 되고, 저항이 증가하면 열이 발생하거든요. 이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고열이 올라가면 성능이 떨어집니다. 열이 너무 올라가면 기판이 견디지 못해서 성능이 떨어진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같은 표면적에서도 10배 많은 전기적 신호 전달이 가능하고, 표면온도 매끄러워서 세밀한 회로를 새길 수 있기도 하고, 그로 인해서 데이터 처리 속도를 40% 높이고 전력 소비를 30% 줄이며, 전력 소비가 줄어드는 만큼 저항이 줄어드니까 그만큼 열이 줄어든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께를 25% 이상 감소시킬 수 있어서 역시나 더욱더 컴팩트한 반도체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일단 중요한 건 전력 소비가 줄어들면서 열이 줄어들 수 있다는 소식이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이죠. 그리고 앞서 말씀해드렸다시피 굉장히 미세한 공정이 더 가능해지게 됩니다. 유리기판을 사용하면. 그래서 두 세대를 이상 앞당기는 효과가 나올 것을 기대한다. 그러니까 성능 자체가 대폭 상향될 것이라고 현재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유리기판이 앞으로 더 주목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그러니 국내 기업들이 죄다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2025년도 4월 LG이노텍, 그리고 삼성전기 2023년도 3월 삼성전기, 그리고 앞서 보셨던 SK 모두 다 지금 현재 유리기판에 투자를 시작하면서 이 소재 업계의 혁신을 이끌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간단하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필옵틱스는 왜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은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왜 하필 필옵틱스야? 이유가 좀 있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필옵틱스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이력, 특징도 그렇고 필옵틱스의 기술력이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보셨던 유리 구멍에 홀을 뚫어서 전기 신호를 전달하는 글라스 관통전극 TGV라고 하는데요. 뭐 여러분 TSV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게 HBM에 사용되는 겁니다. 사용되는 거고, TGV는 유리기판에 사용하는 건데, 같은 반도체 유리기판 핵심 공정을 우선에 주요 장비를 확보하려고 파악하고 있다. 이걸 누가 만드냐? 필옵틱스가 만들거든요. 그래서 필옵틱스가 가장 매력적인 기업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시셨죠? 공정이 그냥 핵심입니다. 특히나 이제 LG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이렇게 뒤늦게 뛰어들겠다라고 선택을 할 수 있었던 이유도 필옵틱스 때문이라고 보여져요. 이 TGV가 잘 안 되면 이 유리기판 쉽지 않거든요. TGV가 왜 어려운 기술이냐라고 하면 TGV가요, 유리에 구멍을 뚫는 거예요. 여러분, 유리에 구멍을 뚫는 게 쉬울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다른 유리기판들 기존의 실리콘에 비해서 비교적 물리적 힘에 약합니다. 잘 깨지죠. 그럼 구멍을 뚫는 작업 자체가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어렵겠죠. 그래서 필옵틱스의 이 능력이 대단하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이 유리기판에도 깨지지 않고 구멍을 뚫을 수 있을 만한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그리고 저는 이 SK만 하면은 이 기업이 정말 성장할 수 있을까 의문이 들지만 저는 필옵틱스가 삼성향으로도 정말 적극적으로 납품할 수 있는 기업이라서 기대를 좀 가지고 있는데요. 실제 이력을 보시면 2008년도 한기수 대표님이 설립한 기업이고요. 한기수 대표님은 삼성 출신입니다. 삼성 SDI에서 근무한 경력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회사인 필에너지라는 기업이 있거든요. 이 기업을 과거에 자신의 직장이었던 삼성 SDI에서 50억 정도의 3자 배정 유상증자를 받아서 물적 분할을 했습니다. 실제 그래서 같이 지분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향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인 기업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상황상 보셨다시피 삼성하고 엮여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지금 현재 앞서 말씀드린 TGV도 만들지만 TSV도 만든다고 했잖아요. 이거 HBM에 들어가는 이 HBM 반도체도 구멍을 뚫어서 탑을 쌓아야 되기 때문에 이 구멍을 뚫는 TSV도 열심히 만들고 있어서 HBM 시장에서도 역시나 매출이 고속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디스플레이 업황도 최근에 나아지고 있는 중이죠. 그죠? 빠르게 OLED 시장이 개선되면서 삼성 디스플레이라든가 LG 디스플레이의 업황 개선이 기대가 돼서 전체적으로 자신이 판매하고 있는 HBM 반도체 장비 그리고 디스플레이 장비도 매력적인 상황이라서 너무나도 긍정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추가적으로 필에너지라고 하는 자회사 있잖아요. 연결 기준에 연결되니까 필에너지 자회사 2차전지 관련된 기업인데 2차전지 요즘 안 좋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뭐 주가 상태 좀 안 좋을 수 있겠지만 필에너지라는 기업 자체도 ESS 쪽으로 매력도가 좀 높은 기업이라서 다른 배터리 기업들에 비해서 매출, 영업이익 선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문제가 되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2024년도 작년도 매출만 보셔도요. 매출 성장치 괜찮았습니다. 영업이익도 괜찮게 성장했습니다. 그런 부분을 확인해 봤을 때 확실히 전체적인 업황 개선이 되는 섹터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삼성하고도 잘 엮여 있어서 앞으로 삼성향으로도 LG, SK향으로도 납품에 대한 가능성이 열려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반도체 매출이 크게 증가하고 있어요. 그 HBM 때문이죠. 반도체 장비 15%, 20%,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유리기판 관련된 장비까지 납품하면 매출이 더 커지겠죠. 앞으로 반도체 장비 매출 비중이요, 20%를 넘어서서 30% 가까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의 30%를 담당하는 LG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업종도 매력적으로 조금 최근에 개선이 되고 있고요. 배터리도 50%인데 ESS 쪽으로는 좀 괜찮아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매출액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매력적이고 괜찮은 종목이니까요. 이런 기업이 과도하게 조정받을 때 외국인이 많이 사줬다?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필옵틱스라는 종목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된다라고 봤습니다. 자, 그럼 필옵틱스 차트를 간단하게 볼까요? 필옵틱스를 보시면 최근에 눌림목이 나올 때 외국인 매집이 깔끔하게 잘 들어왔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증시가 쭉 빠지기 시작하면서 지금 현재 외국인 매집, 특히나 최근 급락장에서 외국인 매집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가가 빠지긴 하지만 급락하진 않죠. 최근 증시하고 비교해보면 편하실 거예요. 최근 증시 보시다시피 외국인 비중 쭉쭉쭉 빠져나가면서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최근 한 대략적으로 2주간 급락을 하고 있는 중인데 그것에 비해서 훨씬 더 강력한 모습들, 잘 버티는 모습들, 그리고 외국인 매집은 오히려 증가하는 모습들 보여줬죠. 거의 0에서 거의 제로 수준에서 현재 112만 주 가까이 100만 주 이상 매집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을 위주로 관심을 가져두고 지켜보시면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니까요. 주가가 이렇게 눌림목 제자리로 떨어졌을 때 관심 가지고 지켜보신 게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요 자리만 잘 가져가 봐도 정말 좋은 수익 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25만, 25,000원, 25,000원 라인 이하 자리로 자리를 주면은 관심을 가져보시고 공략을 고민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시겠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더 많은 추가적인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AI 반도체 2배 급등 자료집을 또 만들어 놨습니다. 따로 자료집을 만들어 놨으니까 유리기판, 액침냉각, 소캠, EUV 관련된 종목들의 상세한 이슈부터 관련된 종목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꼭 반드시 지금부터 이 자료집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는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느냐? 뭐 설명드려야겠죠. 어디서 받아갈 수 있냐? 바로 삼성 핸드폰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앱스토어를 통해서 받아갈 수 있는데요. 즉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받아갈 수 있습니다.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 라고 하는 유튜브 이름과 똑같습니다. 라는 어플리케이션이고요. 100% 무료고요. 핸드폰 번호 없이도 이용할 수 있는 지금 이제 어플입니다. 뭐 요걸 왜 설명하냐 하실 수 있는데 뭐 알만하신 분은 아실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하면 얼마나 깔끔하게 운영되는지는 아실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개인정보 이런 거 문제 없고 가장 깔끔하게 운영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 해당 어플리케이션은 매일매일 여러분들께서 매번 시장이 바뀔 때마다 주도주가 궁금하다 하신 분들이 있어서 2배 급등 자료집, 이런 자료집들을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해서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매일 1일 급등 추천주, 급등 추천주, 시장에서 단기 공략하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매일 아침에 아침 주요 뉴스 플러스 관련주 정리. 이거 매일매일 시장에서 주요 새로운 뉴스 나오고 새로운 뉴스에서 관련된 종목들이 좀 급등하거든요. 최근에 정치 테마 종목들이 많이 급등했죠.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정리해서 장시작 전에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한 8시 한 40분쯤 올려드립니다. 매일매일 확인하세요. 그리고 그 이외에 다양한 테마주 정리 자료, 오늘의 가장 강하게 급등했었던 테마주, 주목해볼 만한 테마주 정리 자료 올려드림으로써 뭐 단기 급등하고 끝난 종목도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 이어가는 테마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고자, 혹은 뭐 내가 뭐 2차전지 관련 테마 궁금해, 유리기판 관련된 테마 궁금해 할 때 검색해보면 바로바로 최근 테마가 나올 수 있게 정리한 자료집을 매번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을 다 볼 수 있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중장기 상승하는 종목들, 단기적인 급등 차트 보고 차트가 예쁜 종목들, 오늘 시장에 변화를 줄 수 있는 주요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테마주 정리 자료를 통해서 새롭게 등장한 테마는 없는지 싹 다 짚어드리고 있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입니다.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100% 무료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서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무료로 받아갈 수 있으시니까요. 무료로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치 버튼 누르시고 설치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상한가 랠리, 급등 추천주, 시황글 포착자료인데요. 급등 2배 자료집하고 1일 급등 추천주는 여기 급등 추천주에서 드리고요. 아침 주요 뉴스와 관련주는 장전시황에서 드리고요. 테마주 정리 자료 이런 것들은 급등 포착 자료에서 드립니다. 다양한 컨텐츠를 100% 무료로 다 드리니까 매일매일 업데이트 됩니다. 매일매일 업데이트 됩니다. 한 두 배, 자료집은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빠르면 뭐 한 달에 한 번씩도 업데이트 되고요. 급등 추천주는 매일, 시장 뉴스는 매일, 테마 정리자료도 매일매일 일일 업데이트 해드리니까 매일매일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시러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요. 급등 추천주 클릭하시면 이렇게 아이디 만드시고 무료 아이디 만드시고 들어오시면 매일매일 단기 급등 추천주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공지글 세 번째 글 보시면 급등 총정리 자료집이 있습니다. 자료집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맨 아래에 있는 유리기판 액침냉각 자료집 클릭하시면 무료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 이후에 장전 시황을 들어가 보시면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 분위기부터 오늘의 주요 전일자 상승 테마와 관련주 보통 다음 날도 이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거 정리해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오늘 아침에 주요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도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들은 전부 다 싹 다 정리해서 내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특히나 뭐 장전 시황은 저는 무조건 보셔야 된다 봅니다. 추천주하고 미리 추천주, 장전 시황 매일매일 무조건 보세요. 매일매일 꼭 확인하시라고 말씀드리고 급등 포착 자료에서는 장이 끝나고 가장 강력하게 상승했었던 테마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가스관 관련 종목이죠. 이슈와 관련된 종목들 이렇게 쭉 정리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내용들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가끔 가다가 이거 나중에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 돈 낼, 여러분들한테 이런 걸 돈을 받을 이유가 없어요. 왜 그런 거냐면 어차피 제가 해야 되는 거 조금 이쁘게 보기 좋게 정리해서 올려드릴 뿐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급등 추천주는 매일매일 수십 개에서 수백 개 차트 매일매일 봐야지 뽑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장전시황은 매일 수십 개 기사들 쭉 다 읽어보고 유망하다 생각하는 지금 이슈를 따로 골라서 관련된 종목들 따로 골라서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거 어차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이외에 2배, 3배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자료집 정리하는 거, 유망한 종목들 중장기로 이런 것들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 장이 끝나고 어떤 테마가 가장 강력했지 찾아보는 거 당연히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원래 어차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서도 제가 무료로 해드린다고 약속드리니까 매일매일 1000분, 뭐 많을 땐 2000분 제 무료 애플리케이션을 매일매일 방문해 주십니다. 방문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몸 상태가 좀 안 좋거나 안 하고 싶을 때도 할 수밖에 없겠죠. 주식시장에선 흐름이 중요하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됩니다. 저 또한 나태해질 때마다 여러분들께서 매일 접속해 주신다는 사실 때문에 열심히 힘을 내서 자료집을 만들고 있습니다. 서로 여러분들께서 얻어가는 게 있는 거죠. 저도 얻어가는 게 있고 저는 동기부여를 얻고 여러분들은 무료 정보를 얻어갈 수 있으면서 시간을 아낄 수 있으니까 서로 윈이 나는 구조입니다. 저 혼자만 성장하고 저 혼자만 얻어가는 게 있는 게 아니라 함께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채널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항상 직접 많이 참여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실력도 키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냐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렇게 항상 노력하시는 분들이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는 설명 항상 드리죠. 여러분들의 수익을 항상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공부하시냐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공부 정말 잘하셨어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